이제는 유튜브 라이브로 중고차를 쇼핑한다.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칠십 리본카 전국의 다양한 지점 중에서 현재 이곳은요, 인천 청라 지점이고요. 저는 청라 지점에서 중고차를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세일즈 매니저 김신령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리본카 청라 지점에서는 제로입니다. 침수차는 따로 판매하지는 않고요. 침수차로 판명이 된다면 차량 대금 지불하신 거 전액 환불에 저희 팔백만 원 보상 프로그램 진행 중입니다. 또 리본카에서는요, 고객님이 구매하신 차량들을 하루에 백 킬로미터씩 팔백 킬로미터 팔 일까지 타보시고, 최장기간입니다. 업계. 어, 위약금이나 렌트료 따로 없고요. 팔 일 동안 팔백 킬로미터 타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안심 환불 보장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팔육삼육 일 인 장기 렌트 반납됐습니다. 호자, 하차, 허자, 아무나 막타 렌트카 뭐 이런 걱정 많으시는데 저희는 아닙니다. 엔캐피탈, 현대캐피탈, 하나캐피탈 장기 리스 일 인 리스 나갔던 차량 반납된 거고요. 이 르블랑은 하이브리드입니다. 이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에 주행거리 십이만이기 때문에 이천이백이십. 무슨 라임이 이십일 년 십이만 이천이백이십 직이죠. 이 차도 지금 하이브리드의 적당한 금액, 주행거리가 많아서 지금부터 실컷 타라. 많이 타면 괜찮다. 빠른 판매하시지 마시고 나는 이 르블랑을 갖고 싶은데 하이브리드여야 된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고요. 단순 도어 교환 판금 있습니다. 그 정도만 있고요. 르블랑에서 추가 옵션 없이 기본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around view, 무선 충전 딱 들어가 있습니다. 르블랑이란 트림에서 추가해야 되는 거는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선루프, 에이치유디 이렇게 있는데 이 차는 지금 기본 르블랑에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고요. 단순 판금 교환만 있는 깔끔한 차량. 십이만 이천이라서 실내가 더럽냐? 완전 깨끗해서 신차급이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지만요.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매우 준수하고 양호한 상태. 그런 르블랑 하이브리드가 이천이백이십만 원에 리본카 청라 지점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 이천이백이십만 원 결제하시고요. 하루에 백 킬로미터, 팔백 킬로미터까지 타보세요. 주유만 하시고 보험만 드시고 단순 변신 포함해서 전액 환불해드립니다.